안녕하세요. 관악구 평생학습관 종이접기 강사 박미자입니다. 오늘은 알록달록한 색종이로 접고 또 접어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재미있는 종이팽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팽이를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하나는 유아들이 할 수 있는 조금 쉬운 접기 방법의 팽이와 또 하나는 초등생이 할 수 있는 조금 난이도 있는 접기 방법의 팽이에요. 만들어 놓은 팽이를 보여드릴게요. 이것은 유아들이 할 수 있는 팽이에요. 어때요? 별처럼 생겼죠? 하나, 둘, 셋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어요. 그러면 이번에는 초등생이 할 수 있는 조금 난이도 있는 종이팽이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꽃처럼 생겼죠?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! 이렇게 돌아가는 팽이에요. 자, 그러면 준비해 놓은 팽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